오늘은 류마티스 관절염 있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식품 일곱 가지를 먼저 알려드리고 피하셔야 할 열 가지 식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추천 식품으로 일. 울금 강황입니다. 흔히들 카레가루라고 알고 계시죠? 특히 강황은 항염증 효능이 탁월하게 좋아서 암 환자분들에게 더욱 알려져 있는데 암 환자의 경우에는 복용량이 일반인에 비하여 십 배 정도 드셔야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강황을 넣고 밥을 하게 되면 쉽게 드실 수 있고요. 항산화 효과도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이. 생강입니다. 차로 우려 드시거나 음식에 넣어서 드셔도 좋습니다. 삼. 오메가쓰리입니다. 식물성 오메가쓰리로는 아마씨, 치아씨, 대마씨, 들깨를 통해서 드실 수 있고요. 대구 간유와 크릴 새우에 있는 생선에 함유된 오메가쓰리도 있습니다. 사. 체리, 베리 종류들입니다. 블랙베리, 블루베리, 오디, 딸기 등 안토시아닌이 들어있습니다. 대부분이 항산화 능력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 식품이고요. 오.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의 브로멜라인인데요. 좀 생소해서 알아봤더니 단백질을 분해시키는 효과 때문에 고기를 재울 때도 활용되는 점을 생각하니 쉽더라고요. 이어지는 연구들로 파인애플은 크게 두 가지로 효과가 있다고 보고되고 있는데요. 하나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에게 도움이 되고 또 심혈관계 질환이 있는 환자들한테 혈소판 응고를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육. 사과 식초입니다. 식초는 설탕 성분이 들어있지 않은 제품으로 발효된 감식초나 발사믹 식초도 추천드립니다. 식초를 따로 먹지는 않지만 이 경우를 보고 곧 활용해 볼 생각이 들었습니다. 원액으로 드시지 마시고 물을 적당히 희석해서 드시거나 음식에 활용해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칠. 홍삼을 발효시킨 발효홍삼입니다. 오직 인삼과 홍삼에만 들어있는 진세노사이드라는 사포닌입니다. 이 진세노사이드 사포닌은 항산화물질이기도 한데 노화되고 손상된 관절 세포를 재생하는 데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홍삼의 사포닌은 분자가 커서 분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작게 만들어주기 위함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놀랍게도 약 백 배의 체내 흡수율을 높인다고 해서 저도 영상을 준비하면서 새로운 좋은 점을 알게 되어서 좋았습니다. 지금부터는 피해야 할 열 가지 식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붉은 고기입니다. 가공한 고기는 당연히 더더욱 피하셔야 합니다. 특히 사료를 먹여 키운 고기에는 오메가식스가 많아서 피하시고요. 단백질 섭취는 생선을 통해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고기는 최대한 제한하시는 것이 류마티스 관절염에 도움이 되는 점 기억하세요. 이. 정제 설탕입니다. 콘시럽이 들어간 모든 음식과 음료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과 단 음식들이 다 좋지 않다고 하니 설탕은 멀리하세요. 종종 매실청이나 유자청, 오미자청 등 이런 청을 만들 때는 매실, 유자, 오미자와 설탕이 일 대 일로 들어가기 때문에 거의 설탕물을 드시는 것입니다. 발효가 되었다고 해도 설탕의 성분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그래서 이런 청으로 만든 음료를 드시면 류마티스 관절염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삼. 유제품, 우유, 요구르트, 치즈 등등입니다. 유제품 안에 있는 단백질 성분이 사료를 먹여 키운 소에서 나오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지엠오 단백질 사료 성분을 우유와 요구르트, 치즈 형태로 먹게 되는 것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사. 옥수수에서 추출한 오일입니다. 오메가육 성분이 주성분이라 그런데요. 오메가육가 주성분인 오일들인 카놀라유, 콩기름, 포도씨유, 해바라기씨유 등은 피하시는 것이 염증을 피하는 길입니다. 오. 흰쌀밥과 밀가루를 포함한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육. 계란. 케이지에서 사료를 먹여 키운 계란입니다. 사료를 먹여 키운 계란은 절대 피하시고 자연초지 계란을 드시는 것이 류마티스 관절염에 도움이 됩니다. 칠. 엠에스지입니다. 인공감미료는 간이 해독할 수 없는 화학성분이기 때문입니다. 팔. 정제소금입니다. 맛을 내기 위해서 만든 가공된 정제 맛소금은 좋지 않습니다. 그 외 천일염, 죽염, 히말라야 핑크솔트 등 천연소금은 괜찮습니다. 구. 유청 단백질, 우유에서 추출한 단백질 성분입니다. 주로 헬스 하시는 분들이 단백질 보충제로 드신 후에 얼굴에 모낭염이 생기기도 하고 알 수 없는 염증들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십. 맥주입니다. 맥주의 원료가 대부분 밀과 보리인데 밀과 보리에 있는 글루텐 성분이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공된 음식들과 정제된 식품들로 이제 염증은 아이에서 노인까지 전 세대를 거쳐 생활에서 꾸준하게 관리해야 되는 것으로 생각하게 되는 소식들을 심심찮게 듣게 됩니다. 염증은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어떤 반응이 일어나죠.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이 바이러스와 싸우는 과정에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되고요. 어딘가에 다치거나 우리 몸을 자꾸 오랫동안 사용하다 보면 생길 수 있는 인대라든지 근육에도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염증 자체는 불편하기는 하지만 꼭 필요한 반응입니다. 손상 부위를 알려주고 보호하기 위해서 회복시키기 위한 반응이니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주 쓰는 인대가 염증이 생기면서 통증이 생기면 이때 아프니까 덜 아프게 하려고 인위적으로 진통소염제를 쓰고 그렇게 되면 통증은 덜 느끼게 되니까 오히려 낫는가 보다 하고 더 많이 사용하게 되겠죠. 이렇게 여러 번 사용하다 보면 오히려 불가역적인 손상을 더 입을 수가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통증을 낮추기 위해서 소염제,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것은 자연적인 치료 과정에 방해가 된다고 기능의학과 자연치유의사들은 말합니다. 한 번 더 생각하고 사용하시는 게 좋다고요. 그렇다면 염증 반응이 생길 때 왜 통증이 생기는 걸까요? 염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우리 몸에 혈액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염증이 생긴 곳에 혈액을 많이 공급하기 위해서 혈관 확장이 되고 혈관이 확장될 때 우리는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것인데요. 그래서 염증이 있는 곳은 빨갛게 보이는 것이라고 해요. 이렇게 자연적으로 혈관이 확장되는 상태에서의 통증은 우리의 몸을 스스로 치료하고 있는 치료하는 과정인 거죠. 그런데 이걸 억제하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진통소염제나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것 자체는 증상은 좋아질지 모르지만 실제 그 병이 걸려 나타나는 병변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는 썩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염증 반응들은 우리가 잘 조절할 필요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 중에서 자가면역질환인 류마티스관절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활하는 식습관이라든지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충분하게 조절할 수 있어서 좋아질 수 있고 어떻게 보면 더 악화시킬 수도 있다고 하니 우리 몸의 시스템은 정말 정직하게 반응하지 않나요? 저도 고등학교 때 통풍을 진단받으면서 통풍이 지속적인 상태라면 류마티스 관절염도 올 수 있다는 말에 바로 식생활 습관을 고치고 지금까지 유지하면서 통풍과 류마티스 관절염과 멀어진 생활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외식이 관절의 통증을 유발하고 손가락 마디마디 부기와 통증을 가져오는 것을 인지하면서 개인적으로는 거의 외식을 하지 않는 생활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너무 맛있는 게 많아서 쉽지 않죠. 이런 아픈 생활은 짧고 끔찍했던 통증에서 벗어나 건강한 삶으로 삶의 질이 높아져 만족감이 더 큰 보상이기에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제한하시도록 알려드린 식품들은 류마티스 관절염뿐만 아니라 아토피 피부염, 감염성 피부염, 그 밖에 자가 면역질환인 건선이나 장누수증도 해당이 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고 식단에서 제한해 보시면서 꼭 함께 건강한 생활로 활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